여러분, 대한민국 예능계를 뒤흔든 이름, 장시원. 하지만 여러분은 그가 단순한 PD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장시원 PD에 관한 놀라운 10가지 진실을 공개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사실 1. 장시원. 그는 단순한 PD가 아니다. 자산 550억 원을 움직이는 콘텐츠 재벌. 장시원 PD를 단지 방송 프로그램을 연출하는 사람으로 본다면 그의 진짜 정체를 반도 못 본 것이다. 그는 이미 오래전부터 PD라는 타이틀을 넘어 콘텐츠 업계를 움직이는 거대한 자산가가 되었다. 언뜻 보면 조용하고 친근한 이미지지만 그의 수익 구조를 들여다보면 놀라움 그 자체다. 방송국의 연출비나 고정급여에 의존하는 전통적 구조에서 벗어나 장시원은 직접 기획, 제작, 운영, 그리고 IP 수익까지 모두 손에 쥐고 있는 사람이다. 그의 자산은 업계 추정으로 약 550억 원에 이른다. 이 수치는 단순히 예능을 잘 만들었다는 이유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다. 불꽃야구를 통해 보여준 운영 방식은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다. 유튜브에서 자체 채널을 통해 콘텐츠를 공개하고 티켓 판매, 굿즈 출시, 브랜드 협업, 슈퍼챗, 광고 수익까지 단일 콘텐츠가 마치 하나의 기업처럼 움직인다. 특히 고척돔에서 열린 직관 경기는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하루 만에 약 15억 원의 수익을 창출했다. 놀라운 건 그 수익이 단발성이 아니라는 점이다. 장시원은 콘텐츠를 하나의 자산으로 바라본다. 영상 한 편이 단순히 소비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흐르며 반복 시청과 2차 콘텐츠로 확장되어 끊임없이 가치를 만들어낸다. 마치 부동산처럼 콘텐츠를 운영하는 것이다. 이 방식은 지금까지의 방송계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혁신이었다. 그는 돈을 벌기 위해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아니다. 콘텐츠를 만들다 보니 돈이 따라온 것이다. 그것도 어마어마한 규모로. 팬과의 신뢰, 창작의 진정성, 시장을 꿰뚫는 비즈니스 감각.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가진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 그래서 장시원은 단순한 PD가 아니라 콘텐츠 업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창작자이자 사업가로 평가받고 있다. 지금 대한민국 예능은 단지 방송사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장시원이라는 한 사람을 중심으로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그는 스스로 입증해버렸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팬이라는 진심이 있었다. 사실 이 최강야구에서 밀려난 날, 불꽃야구가 태어났다. 그가 만들어낸 반격의 서사. 2025년 예능계에 전례 없는 사건이 일어난다. 자신이 직접 기획하고 성공시킨 프로그램 최강야구에서 장시원 PD가 배제당한 것이다. JTBC는 제작진 교체를 선언했고 장시원 없이 시즌4를 진행하겠다고 발표했다. 일반적인 PD라면 이쯤에서 침묵하거나 소송전에만 집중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장시원은 다르게 움직였다. 그는 단 하루도 멈추지 않았다. 곧바로 불꽃야구라는 이름으로 완전히 새로운 브랜드를 출범시킨 것이다. 그의 선택은 단순한 대안이 아니었다. 그것은 완벽한 정면 돌파였다. 방송국의 보호도, 후광도 없이 유튜브라는 무대에서 팬들과 직접 만나겠다는 결단. 그 선택은 업계 전체를 뒤흔들었다. JTBC가 가처분 신청과 저작권 침해 소송을 준비하는 가운데서도 장시원은 기존 출연진과 함께 카메라를 들고 필드로 나섰다. 콘텐츠는 멈추지 않았다. 그리고 팬들은 그의 선택에 환호했다. 그는 말한다. 콘텐츠는 창작자의 것이라고. 그 말은 선언이었다. 콘텐츠 산업의 구조, 권리, 소유에 대해 묵직한 질문을 던진 것이다. 그리고 그 질문에 가장 먼저 답한 이들은 다름 아닌 팬들이었다. 불꽃야구의 첫 직관 경기 티켓은 예매 시작 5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했고 유튜브 영상은 업로드 직후 수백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콘텐츠는 방송국이 아닌 창작자의 손에서 생명을 얻고 팬의 손에서 확장된다는 사실이 실증된 순간이었다. 이 사건은 예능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누가 진짜 창작자인가, 누가 진짜 소유자인가에 대한 시대적 대화다. 장시원은 그 대화의 중심에 섰다. 그리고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증명하고 있다. 방송국 없이도, 시스템 없이도, 오직 콘텐츠와 팬만으로 하나의 세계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그날, 그는 쫓겨났지만 멈추지 않았다. 그날, 그는 무너졌지만 다시 일어섰다. 그리고 그날, 불꽃야구라는 전혀 새로운 콘텐츠 세계가 태어났다. 이것이 바로 장시원이라는 사람의 방식이다.
패배를 서사로 바꾸고 논란을 기회로 바꾸는 힘, 그것이야말로 지금 이 시대가 열광하는 진짜 창작자의 모습이다. 사실 3. 장시원이라는 이름 자체가 브랜드다. 한 사람의 이름이 수천 명을 움직일 수 있을까? 대한민국 예능계에는 수많은 PD가 있다. 하지만 이 프로그램은 누구 작품이야? 라는 질문에 팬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이름은 단연 장시원이다. 이제 그의 이름은 더 이상 단순한 제작자의 표시가 아니다. 그것은 곧 하나의 브랜드, 곧 콘텐츠 그 자체의 신뢰도를 상징한다. 출연자들은 말한다. 장시원이 한다면 믿고 간다. 팬들은 말한다. 그의 이름이 있다면 본다. 그리고 기업들은 말한다. 그 이름만으로 협찬 가치는 충분하다. 이쯤 되면 장시원의 이름은 단순한 사인이 아니라 콘텐츠 시장에서 통용되는 일종의 화폐에 가깝다. 놀랍게도 그는 대형 방송국의 전속도 아니고 대기업이 만든 스타도 아니다. 그저 진심을 다해 콘텐츠를 만들고 그 진심을 팬들이 알아본 결과였다. 그래서인지 그가 JTBC를 나와 독립 레이블 스튜디오 C1을 설립했을 때 가장 먼저 따라 나선 건 자본이 아니라 사람들이었다. 출연자, 스태프, 팬까지도 자연스럽게 그의 새로운 여정에 합류했다. 그의 콘텐츠는 이른바 장시원 스타일로 불린다. 고정된 포맷은 없다. 대신 진정성, 현장성, 관계 중심이라는 세 가지 감각이 공통된 키워드다. 그리고 이 감각은 곧 브랜드의 본질이 된다. 불꽃야구의 첫 티셔츠, 첫 포토북, 첫 사인볼. 단순한 굿즈가 아니었다. 팬들은 그것을 사는 것이 아니라 참여하고 있었다. 그 브랜드의 일원이 되는 기분. 그것이 바로 장시원 콘텐츠의 힘이다. 브랜드란 무엇인가? 단지 이름이 잘 알려진 것일까? 아니다. 브랜드란 그 이름만으로도 누군가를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지금 장시원은 그 정의를 그대로 실현하고 있다. 사실 사폰 하나로 만든 기적훈련 영상도 예능이 된다. 현장에서 PD들이 가장 꺼려하는 건 무엇일까? 시끄럽지도 극적이지도 않은 장면들.
예컨대 평범한 훈련 장면이나 별 이야기 없이 반복되는 준비 과정들. 하지만 장시원은 달랐다. 그는 오히려 그런 순간에 집중했다. 그리고 폰카 하나로도 감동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증명했다. 그가 직접 촬영한 불꽃야구의 연습 영상은 처음엔 유튜브에 조용히 업로드됐다. 조명도 없고 자막도 거의 없고 현장음 그대로 담은 그 영상은 대본 없는 다큐처럼 자연스러웠다. 그러나 놀랍게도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오히려 그 날 것의 리얼함에 매료된 것이다. 그 영상들 속에는 거창한 이야기는 없었다. 다만 정근우가 땀 흘리며 훈련하는 모습, 장시원이 선수들과 무심히 던지는 한마디, 그리고 선수들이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는 진짜 표정이 있었다. 그것이 오히려 더 강력한 감정을 자아냈다. 이후 팬들은 말한다. 훈련 영상이 제일 좋다. 저게 진짜 장시원 콘텐츠다. 그렇게 하나둘 입소문이 퍼졌고 영상 조회수는 수백만을 돌파했다. 그저 일상을 담은 콘텐츠가 어느새 브랜드의 정체성이 되어버린 것이다. 여기서 알 수 있다. 장시원은 카메라를 다루는 사람이 아니다. 그는 관계의 공기를 포착하는 사람이다. 출연자의 피곤함, 땀 냄새, 농담, 침묵. 그 모든 것이 영상에 고스란히 담기고 그것은 그대로 팬의 마음속으로 전해진다. 그는 예능을 만들지 않는다. 그는 사람을 기록한다. 그래서 폰 하나로도 가능했던 것이다. 그가 찍는 건 화려한 장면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순간이기 때문이다. 장시원의 콘텐츠는 언제나 말한다. 보여주려고 하지 마. 그냥 너 자신을 살아가면 돼. 그렇게 만들어진 예능은 화면을 넘어 삶의 일부가 된다. 사실 5. 팬이 곧 투자자다. 장시원이 만든 건 콘텐츠가 아니라 팬 경제였다. 장시원의 콘텐츠에는 이상한 공식이 하나 있다. 시청률도, 방송 시간도, 플랫폼도 중요하지 않다. 대신 팬의 반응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불꽃야구는 그 점을 가장 극명하게 보여준다. 방송사 없이 유튜브에서 시작했지만 매회 영상마다 수십만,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정규 방송 이상의 영향력을 발휘했다. 이유는 단 하나였다. 팬들이 직접 움직였기 때문이다.
장시원은 알고 있었다. 팬은 단지 시청자가 아니다. 그들은 함께 만들고, 함께 지키고, 함께 키워나가는 파트너다. 그래서 그는 콘텐츠를 만들면서 동시에 커뮤니티를 구축했다. 유튜브 채널에서 팬들과 소통하고 댓글 하나하나를 읽으며 반영했다. 티셔츠 한 장, 응원 문구 하나도 팬들의 언어로 디자인했다. 팬들이 만든 응원 배너가 영상 속에 등장하고 팬들이 제안한 아이디어가 실제 장면으로 만들어진다. 이 구조에서 팬은 더 이상 소비자가 아니다. 그들은 콘텐츠의 공동 제작자이자 동시에 가장 충성도 높은 투자자다. 그리고 그 참여가 쌓일수록 콘텐츠는 더욱 생명력을 얻는다. 실제로 불꽃야구의 티켓은 오픈 5분 만에 전석 매진되었고 공식 굿즈는 예약 판매 시작 하루 만에 품절되었다. 팬들은 콘텐츠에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가치를 공유하는 데 투자하고 있는 것이다. 장시원이 이끄는 콘텐츠 생태계는 이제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다. 그것은 팬들이 실시간으로 관여하며 살아 숨쉬는 하나의 거대한 공동체다. 그는 말하지 않는다. 내가 만든 거야 가 아니라 우리가 같이 만든 거야. 이 한 문장이 장시원 콘텐츠의 본질이자 진심이다. 사실 6. 위험을 피하지 않는다. 장시원이 선택한 건 늘 가장 불확실한 길이었다. 대부분의 창작자들은 안정적인 구조 속에서 살아남기를 바란다. 방송사라는 보호막 안에서, 예산이 보장된 상태에서, 기획이 검열된 상태에서. 하지만 장시원은 늘 그 반대편에 있었다. 그는 늘 가장 어려운 길을 선택했다. 도시어부를 기획할 때 주변에서는 낚시 예능은 망한다고 했다. 너무 느리고 볼거리가 적다는 이유였다. 하지만 그는 밀어붙였고 결국 도시어부는 그의 가장 뜨거운 화제작이 되었다. 강철부대를 준비할 땐 군인 예능은 리스크가 크다는 반대가 많았다. 하지만 그는 특수부대 출신들의 서사를 감각적으로 엮어내며 전무후무한 성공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최강야구 사태. 누구보다 뼈아픈 사건이었을 것이다. 자신이 만든 프로그램에서 배제당하고 방송사와의 법정 싸움이 시작됐다. 보통의 PD라면 여기서 멈췄을 것이다. 하지만 장시원은 멈추지 않았다. 그는 스튜디오 C1을 지키고 기존 출연진들과 함께 불꽃야구라는 새로운 전장으로 향했다. 방송국 없이, 플랫폼 보호 없이 모든 책임을 스스로 떠안고 그는 그 선택으로 많은 것을 잃을 수도 있었다. 명성도, 수익도, 미래도. 하지만 결과는 달랐다. 팬들은 그의 진심에 반응했고 콘텐츠는 오히려 더 강력해졌다. 장시원이 보여준 건 단순한 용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창작자로서의 존엄성과 신념이었다. 콘텐츠는 시스템이 아닌 사람에게서 출발해야 한다는 그의 철학. 그는 말없이 행동으로 증명했다. 모든 것이 무너져도 나만은 흔들리지 않는다. 그 신념은 불확실한 길 위에서 가장 단단한 무기가 되었다. 그가 만든 콘텐츠가 감동적인 이유는 단순히 잘 만들어서가 아니다. 그 안에 진짜 사람이 있기 때문이다. 그 사람은 바로 장시원이다. 사실 7. 그는 프로그램을 만들지 않는다. 세계관을 창조한다. 장시원의 콘텐츠는 프로그램이라는 말로는 부족하다. 그가 만든 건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삶을 공유하는 세계관이다. 도시어부는 단순한 낚시 예능이 아니었다. 거기엔 인내심, 동료애, 자연을 대하는 인간의 태도가 있었다. 강철부대는 군사훈련을 다룬 리얼리티였지만 실은 남자들의 명예와 트라우마, 치유의 서사를 담은 드라마에 가까웠다. 그리고 최강야구, 불꽃야구에 이르러 장시원의 콘텐츠는 명백히 진화했다. 그는 스포츠라는 형식을 빌려 사람과 팀, 실패와 극복, 상실과 희망이라는 이야기를 구축했다. 이 세계관은 하나의 캐릭터, 하나의 대사, 하나의 경기로 쌓아 올려졌다. 팬들은 단지 시청자가 아니었다. 그 세계관 안에서 함께 울고 웃는 주인공의 일부가 되었다. 그리고 이 세계관은 시즌이 거듭될수록 확장된다. 각각의 출연자는 독립적인 팬덤을 갖게 되었고, 그들이 만든 이야기들이 커뮤니티 속에서 다시 살아 숨쉰다. 굿즈는 단순한 기념품이 아니라 세계관의 상징이다. 배경음악, 티저 영상, 경기장 내 응원 문구까지 모두 장시원이 설계한 내러티브의 일부다. 이쯤 되면 장시원은 단순한 PD가 아니다. 그는 감정의 설계자, 그리고 경험의 작가다. 그는 방송 시간을 채우기 위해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아니다.
누군가의 인생 속에 영원히 남을 순간을 만들기 위해 존재한다. 그렇기에 그의 프로그램은 끝나도 그 세계관은 끝나지 않는다. 사실 8 수익보다 영향력. 장시원은 업계를 바꾸는 중이다. 장시원이 벌어들이는 수익은 놀랍다. 하지만 진짜 더 놀라운 건 그의 수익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다. 기존 방송 구조에서 PD는 제작 지시를 따르고 방송사에 소속되어 일방적인 피드백을 받는다. 하지만 장시원은 그 모든 것을 스스로 뒤집었다. 기획, 제작, 유통, 팬 커뮤니티 운영, 수익화까지. 전 과정을 한 명의 크리에이터가 중심이 되어 리드하는 구조. 이것은 더 이상 예능이 아니다. 이건 콘텐츠 기반 비즈니스 모델이고 동시에 창작자의 독립선언이다. 그리고 이 변화는 단지 개인의 성공에서 멈추지 않는다. 그는 다른 창작자들에게 질문을 던진다. 당신의 콘텐츠는 누구의 것입니까? 당신의 수익은 왜 당신 것이 아닌가요? JTBC와의 분쟁은 단순한 저작권 싸움이 아니었다. 그것은 산업 구조의 충돌이었다. 기존 방송 시스템과 새로운 크리에이터 중심 생태계의 충돌. 그리고 이 싸움은 단 하나의 사실을 세상에 각인시켰다. 콘텐츠는 자본이 아니라 진심에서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 그의 영향력은 단지 유튜브 구독자 수나 조회수로 측정되지 않는다. 그는 새로운 기준을 만들고 있다. 새로운 세대를 위한 콘텐츠 생태계. 방송국이 없어도, 광고주가 없어도 콘텐츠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그는 증명했다. 시스템의 밖에서도 콘텐츠는 빛날 수 있고, 한 사람의 철학이 업계 전체를 흔들 수 있다는 걸? 그리고 그 흔들림은 지금 한국 예능의 미래를 다시 쓰고 있다. 사실 9 그는 프로그램을 연출하지 않는다. 사람을 연결한다. 장시원은 PD다. 하지만 그가 진짜로 연출하고 있는 건 프로그램이 아니다. 그가 진짜로 만든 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이다. 보통의 PD는 출연자를 소재로 바라본다. 하지만 장시원은 출연자를 동료이자 주인공으로 대한다. 그의 영상에는 감정이 있고 숨소리가 있고 말하지 않은 마음까지 담겨 있다. 카메라 뒤에서조차 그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이야기에 귀 기울인다. 누군가의 분노, 누군가의 불안, 누군가의 눈빛을 놓치지 않는다.
이러한 연결은 단지 출연자에게만 해당되지 않는다. 그는 팬과의 연결에도 누구보다 진심이다. 라이브 방송에서는 팬들의 닉네임을 부르고 댓글 속 질문에 직접 답하며 심지어는 자신의 일상과 감정을 팬들에게 공유한다. 그의 콘텐츠는 철저히 함께 만들어진다. 이 모든 과정은 관계 중심 콘텐츠라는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낸다. 시청자들은 이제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다. 그들은 프로그램 속 감정에 공감하고 서사에 동참하며 그 이야기를 자기 이야기처럼 살아낸다. 그리고 바로 그 감정의 연결이 장시원의 콘텐츠를 단순한 예능이 아닌 하나의 삶의 기록으로 만들어준다. 그는 말한다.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함께 느끼고 싶다. 이 짧은 한마디에 담긴 진심이 그의 모든 콘텐츠의 중심에 있다. 사실 10. 그는 아직 시작 중이다. 가장 높은 산은 이름조차 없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만 보면 장시원은 이미 모든 것을 이룬 사람처럼 보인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는 말한다. 아직 시작도 안 했다. 550억 원의 자산, 매달 수억 원의 수익, 수백만 팬, 콘텐츠 독립 생태계까지. 누군가는 이것을 정점이라 부르겠지만 장시원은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도전이라고 믿는다. 그의 다음 목표는 국내가 아니다. 글로벌이다. 이미 불꽃야구는 다국어 자막을 통해 해외 팬층을 형성하고 있고 OTT 플랫폼과의 협상이 진행 중이다. 그의 세계관은 이제 국경을 넘고 있다. 또한 그는 단순한 예능이 아닌 교육, 휴먼 스토리, 다큐멘터리 콘텐츠로 영역을 넓히려 한다. 그가 바라보는 콘텐츠는 단순한 재미가 아니다. 그건 사람의 삶을 담아내고 세상을 바꾸는 도구다. 그리고 그는 자신만의 철학으로 그 도구를 다룬다. 돈을 위해 움직이지 않는다. 유행을 따라가지도 않는다. 사람을 향하고 진심을 따르며 의미를 좇는다. 그래서 그가 가려는 길엔 지도도 없고 길도 없다. 하지만 그가 걸어가는 그 길이 곧 누군가에게는 다음 세대의 지도가 될 것이다. 장시원은 아직도 걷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가 만드는 그 다음 세계를 함께 기대하게 된다. 장시원 PD, 그는 단지 프로그램을 만든 사람이 아니라 콘텐츠 산업의 흐름을 바꾼 창작자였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놀라웠던 사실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함께 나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